오늘은 충성에 대해서 배웁니다. 충성입니다. <clears throat> 성경에 충성이라는 단어가 없답니다. 이 충성이라는 충성의 뜻이 뭐냐면 어려운 시기에도 내가 섬기는 사람들에게 나의 헌신을 보이는 것 말합니다. <clears throat> 충성의 뜻이 뭐냐 하면 내가 희생을 자원하는 희생으로 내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희생하는 것, 이게 충성이고요. 그 오랫동안 위임받은 거예요. 위임받은 일을 오랫동안 수행하는 거, 이게 충성인 거예요. 그리고 개인의 방어에 대한 이 결합이라는 거예요. 이 충성이 개인 방어에 대한 결합. 이것을 조합, 이것을 충성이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충성이 중요하냐면 그 인생의 모든 관계는 이 충성도에 따라서 세워진다는 거예요. 직장이고 어디든 간에 충성스러운 사람을 세웁니다. 충성으로, 이게 충성스러운 이것을 충성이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성경에 충성이라는 말이 없는데 어디에 있냐면 요한계시록 3장에 있습니다. 뭐냐면 그 아시아 일곱 교회 칭찬하면서 충성스러운이라고 해서 나옵니다. 이 충성이 영어로 뭐냐 하면 이게 이 페이스, 이게 믿음입니다. 이 믿음. 이게 영어로요. 믿음의 F U L, 예, 이게 L이 두 개 들어가나. 이 faithful, 이게 faithful, 이걸 충성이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믿음이 풀, 믿음이 충만, 믿음이 충만한 것을 충성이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faithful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이 이렇게 꽉 찬 것을 충성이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그 결혼해서 이 충성을 이 충성을 이 바탕으로 세워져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충성에 의하지 않는 결혼은 이게 지탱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섬기는 사람들의 이 기본 자격으로 이 특질로 충성스러움을, 충성을 충성도에 따라서 그 사람을 쓴다라고 하고 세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제자를 세우는데 충성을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삶 속에서 늘 충성스러운 것을 요구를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히브리 언어로 충성이라고 하는 이 언약이라고 하는 그 언약에 대한 말은 오전의 시간에 말했듯이 짐승을 반으로 쪼갠 것, 그 쪼갠 그 짐승 사이를 반을 지나가는 것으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했죠. 아브라함의 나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에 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겼다는 말씀이 응하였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는데 그게 뭐냐면 성령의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 이게 정신적으로 하나가 된 사람, 이것을 이 사람들로 하나님은 언약을 맺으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성약, 언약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을 요구한다는 거예요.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세우러 너로 심히 번성케 하리라 하시니라고 아브라함에게 요구했습니다. 결혼도 마찬가지로 남자가 언약을 먼저 시작하기 때문에 남자에 대한 더 책임이 더 크다는 거예요. 결혼은. 그래서 이 성약, 피언약의 창시자는 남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가 결혼할 때 그 책임이 더 많다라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언약, 이 성약은 이 이름을 변경을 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열국의 아비가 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이렇게 우리가 새로운 신분은 남편의 이름과 이 성이 같은 것과 같이 우리도 결혼함으로써 우리가 일반 세상 사람들에서 성도라고 이렇게 새로운 이름이 우리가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름이 변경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언약의 목적은 이익과 결실을 많이 맺게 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결혼의 목적이 뭐냐면 자녀를 많이 낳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결혼의 이 목적은 자녀들을 구원해서 영적인 아이들로 실현시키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거는 우리를 불러서 우리가 결혼시키고 결혼해서 우리가 신부되게 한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아이들을 많이 낳아라 라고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약은 당사자들의 생애들을 지나서 오래간 관계를 지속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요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은 이삭과 야곱과 요셉 이 자손 대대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결혼한 후에 결혼한 사람들이 당사자의 죽고 난 후에도 그 아이들과 그 친척들 사이에 관계는 계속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돈관계가 계속 유지되듯이 이 구원받은 우리들도 그 언약이 계속 이어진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피 언약은 피 흘리기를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이 성약 언약은 피를 요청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17장 13절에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할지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영원히 있어 언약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이 할례가 이 피를 내야 되는데 피 언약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은 반드시 피를 요구한다라고 했습니다. 창세기 15장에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3년 된 암소, 3년 된 암염소, 3년 된 수양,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 그것을 쪼개라. 그것을 제 중간을 쪼개라. 피를 내는 거예요. 피. 그것을 이 피를 언약은 반드시 피가 따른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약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말씀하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언약의 종류를 보면 친구 간의 언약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둘이 서로 맺은 우정의 언약입니다. 그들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여 마침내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연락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겉옷을 교환했습니다. 요나단이 자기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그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의로운 우리 의인의 옷을 주어서 우리 옛날 그 부도덕했던 그런 옷을 집어 던져버리고 의의 옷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입혀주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위험이 올 때 그들의 무기를 주었다. 요나단이 자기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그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들은 띠도 그랬다 했습니다. 이 띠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왕의 띠기 때문에 그 요나단은 왕족 아들이잖아요. 왕 사울의 아들, 왕의 그 띠를 그 다윗에게 줬다. 이것은 그만큼 우정에 깊이가 깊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종의 언약이 있습니다. 종들이 나는 노예가 되겠습니다 라는 이 노예 언약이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이런 언약이 없죠. 아마 지하 쪽에서는 이 노예 계약이 있을지 몰라도 지금 우리 세상에서는 노예 계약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이 옛날에서는 그 노예가 스스로 노예가 되는 이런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종이 주인을 사랑해서 주인의 집에서 먹고 사는, 옛날에는요 이거 군주 제도가 심했기 때문에 못 사는 사람하고 빈부의 격차가 아주 심했습니다. 1500년대까지 약 르네상스 문예 부흥 오기 전까지는 굉장히 종교 암흑시대, 옛날부터도 그랬어요. 이 출애굽기에 보면 예수님 오시기 전에 2000년 전에도 이렇게 종 노예 제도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노예가 먹고 살기 힘들으니까 송곳을 취하여 그의 문에 귀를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영이 네 종이 되리라 했습니다. 그래서 종의 부잣집에서 그냥 살고 원하면은 나는 노예가 되겠다라고 해서 먼저 언약을 맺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 노예 언약은 자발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자발적으로 내가 주인의 노예가 되겠습니다 라고 하고 그 사랑의 기초를 두어서 그 노예의 언약을 맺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노예의 언약은 이 합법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노예 언약은 세상 사람들에게 이 사람은 아무개의 노예입니다라고 공개적으로 공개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이 세 번째로 가족의 언약이 있습니다. 룻이 그 나오미, 시어머니 나오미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이제 멀리 이방 땅에 가가지고 아주 쫄딱 망해가지고 남편 죽고 자식 죽었어요. 그래서 며느리하고 시어머니 과부 둘이 본 유대 땅으로 와가지고 사는 사람들한테 이제 뭐 부끄럼 당해가지고 본 고향에 와가지고 고생고생 사는데 이 <clears throat> 나오미가 며느리 보고 모압 땅에 모압 여자예요. 이방 여자예요. 너 가라. 나는 이제 늙어서 내가 너에게 후사를 줄 사람도 없다. 그러니까 너 가라. 그러니까 룻이 이방 여자가 어머니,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내가 어머니를 떠나서 어디 가겠습니까? 어머니 섬기는 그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룻이 이렇게 자발적으로 나는 죽어도 어머님의 귀신에도 어머니 집에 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시어머니를 공양을 하죠. 그러니까 시어머님이 그 며느리의 아주 그 애틋한 그 사랑으로 유명한 그 다윗왕의 고조본가가 되죠. 고조본가가 됩니다. 아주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정으로 언약을 맺죠. 이 결혼의 언약 보면 이 결혼은 법적 계획이 아니라 반드시 피의 언약이다라고 아까 말씀하셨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신랑으로 말미암아서 결혼의 책임이 더 크고 결혼의 맹세를 이렇게 진지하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말라. 하나님은 우모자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않은 것보다 서원하지 않은 것이 나으니라고 했습니다. 또 이 믿음의 성약들이 있어요. 성도들의 성약이 있는데 뭐냐면 마태복음에 예수님의 제자들과 하나님과의 그 언약을 맺었는데 그것이 교회예요. 교회를 하나님이 설립했을 때 피로 말미암아서 교회를 핏값을 하신 교회다. 이것이 언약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에 보면 저희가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을 주시며 가르치되 받아 먹으라. 이것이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차례하시고 저희가 주시며 가르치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곧 죄사함을 얻게 되고 많은 사람을 흘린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떡을 떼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주의 몸을 분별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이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피에, 언약의 피에 참여한 사람, 이 참여한 사람은 그리스도와 친교한다고 했습니다. 친교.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갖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친교는 원어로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그 언어인데, 이것은 교회 성도들끼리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그 성경의 많은 명령들과 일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의 몸을 분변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우리 성도를 향하여서 우리가 불충실했을 때 하나님과 우리의 이 피 언약은 우리가 비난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주의 몸을 분변치 못하고 먹는 자가 되지 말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한 친교하는 친교의 자세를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평가해 보겠습니다. 내가 얼마나 충성스러운가, 주님 앞에 내가 얼마나 충성스러운가 라는 것을 한번 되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환난 받을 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는가 아닌가, 그리고 내가 환난 받을 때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가, 이거를 한번 돌아보아야 되겠습니다. 내가 어려운 때 하나님 나라를 칭찬하는가, 내가 어려울 때 교회를 칭찬하는가, 아니면 불평하는가, 이걸 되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어려운 사람들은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지금요, 대한민국의 경제가 아주 지금 집값이 막 하우스푸어로 집값이 막 떨어지고 있잖아요. 옛날에 뭐 3억 빚어가지고 집을 샀는데 그게 6억 됐었어요. 옛날에는요. 그래가지고 집 하나 빚 3억 지어가지고 빚 얻어가지고 집 사면 내가 고분 벌었지 하면 6억을 걷었어요. 근데 지금은요, 3억 빚 써가지고 집 사면 2억 1억 5천밖에도 안 돼요. 1억, 2억도 안 돼요. 손해납니다. 그런데 경제가 희생된다고요? 그 경제학자들은요, 앞으로 5년 정도는요, 아주 한국에 아주 거품이 다 제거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5년 정도 이렇게 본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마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허리띠 더욱 졸라매야 됩니다. 삼성 핸드폰 가지고 삼성 세계를 제패하다시피 있죠. 저 삼성전자, 삼성 핸드폰 안 써요. 저 갤럭시 노트 싸다가 그거요, 위약금 지금까지 물을 거예요. 그리고 갤럭시 탭 그거 써보세요. 그 위약금 3년 물었어요. 거의 끝났을 거예요. 근데 갤럭시 노트 제가요 1년 얼마 쓰다가요 그거 버렸어요. 위약금 지금까지 물을 거예요. 저 삼성 제품 안 써요. 세상 사람들이 이제 그걸 인식해요. 그 삼성이 좀 눈 바짝. 그 이건희 회장 당대에 뭔가 이 위대한 일을 계획을 하지 않으면 한국은 이 위험하다라고 하는 세계 경제학자가 이야기를 했어요. 일본의 뭐 소니, 노키아 이것들이 기라성 같은 놈들이 한 방에 몰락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에 지금 1인당 빚이 4천만 원, 5천만 원이에요. 애가 태어나자마자 빚더미에 앉았어요. 그게 우리나라 빚이에요. 그것을 모르고 흥청망청하고 하는 것은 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정신이. 지금은 뭐 좌우가 막 지금 막 해방 전 48년 이전 시대처럼 막 좌우가 이게 전투를 하고 벌이는 일이요. 엄청 엄격한 형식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 긍휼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무너져 내리며 두 손을 번쩍 들고 종교 지도 몽골이 왜 망한 줄 아세요? 제사장이 타락했기 때문에 몽골, 그래서 몽골리즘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몽골리즘. 제사장이 타락하면요 방법이 없어요. 목사들이 타락하면 방법이 없는 거예요. 먼저 주의종 목사들이 두 손을 들고 회개해야 돼요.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해요. 그리고 전 국민들이 회개하고 회개의 영을 불어달라고 해요. 북한이요? 지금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외부에는 뭐 30명 죽었다고 그러죠. 북한이요? 평양 시내가요. 다 물바다 됐어요. 엄격한 그 아픔을 우리는 이 그 나라를 이것을 위해서 도와달라고 하나님 앞에 정말 긍휼한 마음을 가슴을 쥐었다, 심장을 쥐었다 하듯이 하나님 이 백성을 도와달라고 긍휼을 여겨달라고 외쳐야 되는 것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환난을 당할 때도 하나님의 내 가족을 보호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내가 대접받기 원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에게 더 대접해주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의 성공을 위해서 내가 애쓰고 해주는 사람. 우리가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요 세계에 성령의 바람을 부른 위대한 사람이 있어요. 그 큰 사람이 있어요. 위대한 사람이 아니라 큰 종이 계십니다. 그 큰 종이 지금 사이에 질타를 맞고 있어요. 왜냐? 사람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성공이요. 근데 성공보다 더 큰 건 뭐냐면요, 위대한 거예요. 위대한 거. 성공을 넘어 위대한 일. 작은 나라의 일이라고 멸시하지 말라. 우리 교회요, 후계자 없어요. 저요. 우리 교회 핵심 가치가요, 매일 성경 일지 쓰기, 매일 기도 일지 쓰기, 매일 품성 칭찬 일지 쓰기, 매일 독서 일지 쓰기, 요약 일지. 요거 우습죠? 우스워요. 그거 하는 거 가소롭습니다. 그러나 무시하지 마세요. 이거 쓰는 사람이 우리 교회 후계자예요. 저 합니다. 이 위대한 일만큼 작은 나라의 일이라고 멸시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하실 바닥에서, 저 지하실에서 지금 14년 살아요. 저 무서운 거 없어요, 저는. 지하실에서 처자식 위해서 14년 지금 15년 살고 있어요. 저 올라갈 수 있는 기회도 많고 그럴 수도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있어요. 내가 하나님 집보다 내가 높으면 안 되지 하는 그런 마음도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낮추셨어요.
하나님은요, 크게 그것도 원하세요. 그거는 뭐라? 그보다 더 큰 위대한 일을 원하는 건 뭐냐? 작은 자. 지나가 정말 구부러지고 밥 한 끼 못 먹어서 울고 부르짖는 그 사람을 내가 그냥 치지 않냐고 그 사람을 도와준 것. 주님은 말씀했습니다. 네가 나 볼 때 그냥 지나쳤어. 언제 주님 제가 그랬습니다. 네가 아무나 몇 시에 네 어려운 사람을 뒤에 지나갈 때 네가 외면했지 않냐. 그게 바로 나였다. 위대한 사람은 작은 일, 이걸 크게 여길 줄 알고 귀하게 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은 보신다는 겁니다. 그 사람 되기를 원하는 것, 그것이 충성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가 더 큰 걸 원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저요, 대한민국의 음악이, 교회 음악이 실용 음악이라는 것 때문에 전부 그냥 날라리 음악, 딴따라 음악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언제부턴가 교회에서요, 사부 음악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CCM, 소프라노 콩나물 따고 웃다리 하나 하고요, 코드화 시켰어요. 누구는 그거 못 칠 줄 압니까? 저는 어릴 때부터요, 공부 못하고요, 맨 기타로 딴따리 쳤어요. 그런데 하나님 그거 원하지 않으세요. 그거보다는 더 중요한 건 콩나물 대가리에 사부에 있는 그거 치라는 거, 그거 그대로 치는 게 얼마나 사람 애간장 부르는 게 모릅니다. 다리가 덜덜덜 떨립니다. 콩나물 대가리 하나 더 치고 싶은 거예요. 없는 거 치고 싶은 거예요. 왜? 코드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사부 음악에, 고전 음악에 그 콩나물 대가리 하나 분명히 보여요. 왜냐? 코드 C장조, F장조, E 플랫 장조에 코드화 시키면 그보다 하나 더 칠 수가 있어요. 근데 음악에, 고전 음악의 악보에는 그거 치지 말라고 나와 있어요. 그거 안 치는 거. 이게 얼마나 내공인데요. 이 내공이야말로 내가 할 줄 아는데도 하지 못한 거, 이게 내공이라는 거예요. 이걸 원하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 저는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작은 나라라고 멸시하지 말라는 거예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데 그걸 하라는 거, 그것이 말로 가장 귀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충성이라는, 충성을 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런 성공하는 그런 위대한 삶을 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